중국 시진핑 정부 내에 분열 조짐이 보인다. 현재 중국 내 분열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인 것은 오월 초반쯤부터였는데 중국 기관지인 인민일보의 시진핑의 기사가 아닌 중국 이인자 리커창 총리의 기사로 도배되어 있었다. 원래 시진핑 관련 기사로 도배되었던 인민일보였는데 십칠 일자 첫 기사부터 리커창이 줄곧 주장해온 경제정책 내용이었고, 두 번째 기사는 리커창과 파키스탄 총리가 통화를 했다는 내용이었다. 이 내용이 가장 충격적인데, 시진핑이 자리에 있는데 굳이 리커창이 파키스탄 총리와 대화할 명분이 없다는 것이다. 핑핑이가 현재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임을 유추해볼 수 있다. 반면 시진핑이 추진하는 향촌진흥 관련 기사는 맨 아래 위치하였고, 그 다음날 기사에도 리커창이 추구하는 내용들이 도배되어 있어서 핑핑이 이제 내려올 때 된 거 아니냐라는 설에 힘을 실었다. 그 이후 지난 이십오일 리커창 총리는 전국의 수천 명 간부들과 화상통화를 하면서 그는 중국의 경제가 일정한 속도로 계속 확장하지 못한다면 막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경제를 활성화하는 방안에 대해 연설했다. 즉 리커창은 방역만 외치는 핑핑이와 다르게 방역도 돈 있어야 한다며 제로 코로나보다도 경제가 더 중요하다고 말했는데, 즉 핑핑이와 반대되는 의견을 피력했다는 것이다. 중국 최고 지도부 두 명이 각자 다른 목표를 추구하는 것을 드러내면서 관리들이 누구를 따라야 할지 몰라 중국의 행정이 마비되고 있다. 중국에서는 올해 말에 국가주석을 뽑는 전국대표대회가 열린다. 핑핑이는 이번 당대회에서 사면임을 노리고 있지만, 흠 글쎄, 핑핑이가 방역정책을 너무 심하게 펼치고 있어서 국민들은 시위를 벌이며 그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는 중이다. 이렇게 반발하는데도 핑핑이는 왜 이렇게 제로 코로나에 집착할까? 자기가 제로 코로나 달성했다고 전국대표회의 때 생색내서 사면임 달성하려고 저러는 거다. 근데 이게 오히려 부작용으로 거대한 반발을 사면서 사면임에 실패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. 리커창 총리는 만약 시진핑이 사면임을 실패하게 되면 국가주석 자리에 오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다. 아주 상황이 흥미롭게 전개되고 있는데 핑핑이 드디어 내려오려나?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꼭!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